지금 아르헨티나판 트럼프 밈코인인 리브라 코인으로 코인 시장이 난리가 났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이 코인을 추천했는데 발행한 지 몇 시간 만에 개발팀이 코인을 팔아치우면서 80% 이상 폭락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건 솔라나 밈코인의 구조적인 문제였지 리브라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95,300달러까지 떨어졌는데요. 이건 1월 대비 13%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더리움도 2,556달러로 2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24시간 동안 무려 20억 달러 이상의 청산이 발생했는데 이런 하락의 배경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글로벌 무역 갈등이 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2월 3일에 발표한 관세 정책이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캐나다와 멕시코의 25%, 중국의 10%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여기에 나스닥 지수가 3% 하락하는 등 전통시장의 약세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과 암호화폐의 상관관계가 0.78까지 올라갔다는 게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중국 AI 스타트업 딥시크의 기술 추월로 인한 테크 주식의 변동성까지 더해지면서 시장이 출렁이고 있죠. 여기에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이 시장 유동성을 크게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2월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 동결이 확인됐는데요. 고금리 장기화 전망으로 시장 유동성이 4.3%나 감소했습니다. 채권 수익률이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으로 도피하는 현상도 가속화되고 있죠. 1월 7일에는 시가총액이 3.76조 달러를 기록했었는데 지금은 그보다 4.3% 정도 조정된 상황입니다. 솔라나가 24.7%, 리플이 47.8% 상승한 후에 수익 실현 매물이 쏟아진 것도 이번 하락의 중요한 원인이 됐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 지수가 61%까지 올라간 것을 보면 시장의 위험 회피 심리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잘 알 수가 있죠. 자, 시장을 흔드는 또 다른 중요한 변수는 각국의 정책적 불확실성입니다. 인도 정부가 암호화폐 규제를 재검토하겠다고 발표했고요. 유럽연합에서는 추가 관세 부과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미국 SEC의 알트코인 ETF 승인 지연 가능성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죠. 현재 비트코인의 9만 달러 지지 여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요와 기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유입이 시장 회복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지금은 잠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런 시기야말로 시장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중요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솔라나 생태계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르헨티나 대통령 하비에르 밀레이가 직접 홍보했던 리브라 토큰이 급락하면서 큰 파문이 일어났죠. 이 사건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냐면요.
아르헨티나 주가 지수가 5.7%나 폭락했고요. 암호화폐 시장을 넘어서 국가 경제 전체가 흔들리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내부자 거래가 폭로되면서 개발팀이 5,760만 달러의 USD 코인과 2억 4,967만 달러 상당의 솔라나를 유동성 풀에서 몰래 빼간 사실이 드러났다는 점입니다. 이 사건으로 아르헨티나 경제 개혁이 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밀레이 정부가 올해 초부터 야심차게 추진해온 국영기업 민영화와 규제 완화 정책에 대한 신뢰도가 크게 떨어졌죠. 특히 달러화 기반 경제 개혁에 대한 신뢰가 훼손되면서 작년 1분기에 달성했던 0.2% 재정 흑자 성과가 무색해진 상황입니다. 페소화 50% 평가 절하 정책에 더해서 이번 사건으로 암호화폐를 통한 화폐 안정화 전략까지 의심받게 됐는데요. 현재 연 200%가 넘는 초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암호화폐 시장 불안정성까지 더해지면서 아르헨티나 경제는 더욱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이번 사태는 아르헨티나의 국제금융관계에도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IMF와 체결한 447억 달러 규모의 차관 조건 이행에도 차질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건 경제개혁의 핵심인 외국인 직접 투자 유치에도 큰 걸림돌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중소기업들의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리브라가 원래 중소기업 지원을 목적으로 출범했었는데 이 프로젝트가 실패하면서 해당 기업들의 대체자금 조달 경로마저 막혀버렸기 때문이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 계획에도 차질이 예상되는 등 아르헨티나의 디지털 금융 혁신은 당분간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사태가 과연 세계 경제 위기로 번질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직접적인 위험은 제한적입니다. 아르헨티나의 GDP는 전 세계 경제의 0.6%에 불과하고요. 미국 금융기관의 아르헨티나 자산 투자 규모도 230억 달러 수준에 그치기 때문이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원인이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규모가 1.3조 달러였던 것과 비교하면 그 영향력이 매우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인 영향은 주의 깊게 살펴봐야죠. 가장 큰 위험은 신흥국 채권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국채 수익률이 12.8%까지 치솟으면서 터키와 남아공 같은 다른 신흥국들의 채권 금리도 각각 9.1%, 8.9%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충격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솔라나 체인 기반 프로젝트의 유동성이 30%나 감소했고요. 글로벌 알트코인 시가총액도 1.2조 달러에서 8.4%가 감소했습니다. 원자재 시장에서도 아르헨티나의 대두 수출량 감소로 국제 곡물 가격이 최대 7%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정책 당국들의 대응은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중앙은행이 50억 달러 규모의 긴급 유동성 지원을 발표했고요. IMF도 추가 지원을 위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미국 SEC는 솔라나 기반 프로젝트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나섰죠. 현재로서는 2008년 리먼 브러더스 사태와 같은 시스템적 위험으로 번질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다만 중국의 성장률이 4.6%로 둔화되고 유럽의 경기 침체가 겹칠 경우 이번 아르헨티나 위기가 현재 2.9% 정도로 전망되고 있는 글로벌 성장률을 더 끌어내릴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솔라나 밈코인 생태계가 지금 전례 없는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대규모 사기 사태의 연이은 발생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아르헨티나 대통령의 리브라 토큰이 96%나 폭락하면서 8,700만 달러의 투자금이 증발하기도 했죠. 더 심각한 것은 올해 1월에 출시된 솔라나 밈코인의 62%가 출시 72시간 만에 개발자들이 유동성을 빼가는 rug pull 사기를 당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미국 대통령 트럼프와 연계된 트럼프 밈코인도 103달러에서 18달러로 82.5%나 폭락하면서 시장의 불신이 더욱 커졌죠. 네트워크 자체의 신뢰성도 심각하게 훼손된 상황입니다. 어제 2월 17일에는 솔라나 mainnet이 4시간 22분 동안이나 중단됐고요. 일일 transaction의 40%가 스팸으로 밝혀졌습니다. 거래량도 급감했는데요. 대표적인 탈중앙화 거래소인 레이디움의 거래량이 47%가 감소했고요. 주간 총 DEX 거래량도 26.2억 달러에서 19.7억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투기 거품 붕괴도 가속화되고 있는데 전체 솔라나 밈코인의 시가총액이 1월달 250억 달러에서 2월달에는 현재 115억 달러로 54%나 감소했습니다. 주요 밈코인인 봉크, 도그웨이프햇 등도 마이너스 60% 기록 중이고요. 상위 10개 밈코인의 주간 평균 가격 변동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58.7%로 비트코인의 9.5배에 달하는 아주 극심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 닥칠 외부 압력입니다. 3월 1일에는 FTX 파산과 관련된 1120만 솔, 달러로 23억 달러어치가 시장에 풀릴 예정인데요. 이건 현재 유통량의 18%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규제 리스크도 커지고 있습니다. SEC가 밈코인을 미등록 증권으로 규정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요. 유럽연합의 미카 규제로 인해서 솔라나 기반 토큰의 41%가 상장 폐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생태계 왜곡도 심각한데요. 솔라나의 DeFi TVL이 작년 126억 달러에서 올해 2월 48억 달러로 61.9% 급감했고요. 전체 솔라나 개발자의 35%가 밈코인 관련 계약 개발에만 집중하면서 정작 중요한 핵심 인프라 투자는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 속에서도 솔라나의 회복 가능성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무엇보다 솔라나의 기술적 우위가 돋보입니다. 초당 6만 5천 건의 처리 속도와 0.0001솔, 이 저렴한 수수료는 여전히 큰 경쟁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이프문과 같은 신규 프로젝트들도 계속 출시되고 있어서 개발자들의 생태계 참여도 이어지고 있죠. 솔라나의 상승 동력은 밈코인 시장의 회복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몇 가지 중요한 변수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솔라나 가격이 1월 최고점 293달러에서 40%나 내려서 현재 164까지 내렸는데요. 50일, 200일 이동평균선이 데드 크로스 나 있습니다. 170달러가 무너져서 110달러까지도 내릴 수 있지만 특히 3월 1일 예정된 대규모 토큰 언락은 큰 부담이 되겠지만 비트코인의 반등 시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170달러 회복선, 요것도 잘 보셔야 되고요. 2분기 중반부터 점진적인 회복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솔라나 생태계가 직면한 가장 큰 도전은 과도한 밈코인 의존도입니다. 수수료 수익의 90% 이상이 밈코인 거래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점은 건강하지 못한 생태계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솔라나의 기술적 우위와 DApp 생태계 확장 가능성은 긍정적이지만 밈코인 투기 과열이 장기적인 생태계 발전을 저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DEX 거래량을 보면 이런 문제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지난주에만 25% 감소한 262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BNB 체인에 추월당했고요. 대표적인 DEX인 레이디움은 47%, 오르카는 32%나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게다가 펌프펀의 위험한 마케팅 전략으로 홀리우드 사인 등반 사건까지 발생하면서 시장의 신뢰도는 더욱 떨어졌죠. 그렇다면 솔라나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현재 전문가들은 회복 가능성을 45% 정도로 전망합니다. 가장 중요한 관건은 200일 이평선 190달러 재탈환입니다. 비트코인 강세장이 지속되고 3월에 대규모 토큰 언락 이벤트만 무사히 넘긴다면 2분기 중반부터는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일 수 있다는 분석이죠. 하지만 이걸 위해서 몇 가지 핵심 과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첫째, 밈코인에 대한 과도한 의존도를 낮추고 실질적인 DApp 생태계를 확장해야 됩니다. 둘째, 무분별한 신규 코인 생성과 rug pull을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테이블 코인 유출을 막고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장기적 성장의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솔라나의 미래가 어두운 것만 아닙니다. 현재 초당 2,600건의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0.02달러의 저렴한 수수료는 이더리움과 비교했을 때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요. 이더리움이 초당 15건, 1달러 이상의 가스비를 받는 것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하죠. 특히 올해는 파이어댄서 업그레이드가 예정돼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처리 속도가 초당 100만 건까지 늘어나면서 네트워크 혼잡 문제가 해소되고 안정성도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시장 동향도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1월에는 솔라나 밈코인의 시가총액이 220억 달러를 돌파했고요.
AI 연계 프로젝트들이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고 있습니다. 펌프펀 플랫폼을 통해서 커뮤니티 주도의 혁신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전체 솔라나 밈코인의 50% 이상이 이 플랫폼에서 탄생했다는 점은 생태계의 활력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가격 전망도 앞으로 밝아질 것 같죠. 올해 말까지 솔라나가 300에서 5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넘어야 할 산도 만만치 않습니다. 최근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체인들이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유동성과 TVL이 증가하면서 솔라나의 시장 점유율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솔라나는 밈코인 의존도 줄이고 DeFi, NFT marketplace, 메타버스 프로젝트 등으로 생태계를 다각화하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증자 인센티브에 의존하는 현재 수익 모델 개선하고요. 수수료의 50%를 소각하는 정책 같은 걸 통해서 경제적인 안정화를 꾀하고 있는데요. 이런 노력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솔라나는 단순한 밈코인 플랫폼을 넘어서서 진정한 블록체인 강자로 거듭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그럼 솔라나의 진짜 가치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블록체인 자체의 기술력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솔라나는 초당 6만 5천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어요. 거래 수수료 얼마나 쌉니까? 0.01달러 미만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이더리움이 초당 15건밖에 처리하지 못하는 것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하죠. 게다가 모듈형 아키텍처 덕분에 사용자가 늘어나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1월에는 솔라나 DEX 거래량이 전월 대비 300%나 급증했죠. 전문가들의 전망 매우 낙관적입니다. 올해 내 솔라나 가격 166달러에서 555달러 최대 이만큼 올라갈 거라고 보고도 있고요. 만약에 상승 조건이 충족될 경우 750달러까지도 봅니다. 스트라이프가 솔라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합하고 친환경 기술로 전환도 진행되고 있죠. 실제 활용 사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무적인 거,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전통 금융사들이 솔라나의 블록체인 처리 효율성에 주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SEC의 규제 리스크나 밈코인에 대한 높은 의존도, 전체 거래량의 약 40% 이상입니다. 이런 것과 같은 과제들이 남아있지만 솔라나의 고성능 저비용 인프라 그리고 실용적인 생태계 확장은 장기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라나 좀 내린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마음 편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솔라나 밈코인도 마찬가지죠. 내릴 땐 속절없이 내려도 올라갈 땐 제일 먼저 올라가는 게 봉크나 도그위펫 같은 솔라나 밈코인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